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따끈따끈하면서도 아주 중요한 주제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AI 거버넌스의 새로운 글로벌 표준 ISO 사이공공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한번 이걸 여쭤볼게요. 여러분 회사 지금 AI 쓰고 계시죠? 아마 대부분 네라고 대답하실 텐데요. 그럼 그 에이아이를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명확한 계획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가야 할 숙제입니다.
첫 번째로 요즘 거의 모든 조직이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는 문제죠. 바로 AI 거버넌스라는 질문에 대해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에이아이는 뭐 미래 기술 이런 게 아니잖아요. 당장 우리가 매일 쓰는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이나 세일즈포스 같은 도구들 안에 이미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에이아이가 우리 업무의 한 부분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보세요. AI 기술을 받아들이는 속도는 정말 미친 듯이 빠른데 이걸 관리하고 통제할 규칙, 즉 거버넌스가 만들어지는 속도는 거북이 걸음이란 말이죠. 이 속도 차이가, 이 격차가 바로 우리 회사에 엄청난 위험을 가져올 수 있는 시한폭탄 같은 겁니다.
자, 문제점을 알았으니 이제 해결책을 찾아야겠죠? 보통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도입할 때 가장 먼저 부딪히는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아니, 이렇게 강력한 기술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또 체계적으로 잘 관리할 수 있을까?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 막막한 질문에 대한 꽤 괜찮은 답이 이제 막 나왔습니다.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한 전 세계가 인정하는 새로운 표준이 등장했거든요.
그 이름은 바로 ISO 사공영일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그러니까 나온 지 얼마 안 된 아주 새로운 표준이고요. 무엇보다 전 세계 최초의 AI 관리 시스템 표준이라는 점 때문입니다. 경영 시스템이라는 단어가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아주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를 잘 다루기 위한 우리 회사만의 playbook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위험은 어떻게 관리하고, 일관성은 어떻게 유지하고, 또 어떻게 하면 계속 더 발전시킬 수 있는지 그 모든 방법과 절차를 담아놓은 일종의 공약집인 셈이죠. 그럼 지금부터 이 AI playbook, 즉 ISO 사이공공일 안에 도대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그 속을 한번 같이 들여다볼까요?
이 표준의 뼈대는요, 아주 논리적인 오 단계로 되어 있어요. 자, 첫째, 우리 회사의 현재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자. 둘째, 이건 혼자 할 수 없으니 리더십의 확실한 지원을 받자. 셋째, 어떤 위험이 있을지 미리 계획하고 대비책을 세우자. 넷째, 그 계획을 실제로 실행에 옮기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잘 되고 있는지 계속 평가하고 개선해 나가자. 어때요? 정말 체계적이지 않나요?
여기서 말하는 통제라는 건 우리가 실제로 해야 할 구체적인 행동 목록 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AI 개발이나 사용에 대한 공식적인 정책을 딱 만들고 새로운 AI 시스템을 도입할 땐 요구사항을 꼼꼼히 문서로 남겨두는 거죠. 또 AI 모델에 사용된 데이터가 어디서 왔는지 그 출처를 명확히 기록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전부 포함됩니다.
자, 이제 이 표준이 대충 뭔지 감이 오시죠? 그럼 이걸 우리 조직에 적용하려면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그 첫걸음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 그럼 이거 무조건 공식 인증을 받아야 하나? 하고 부담을 느끼실 수 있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이 표준의 틀 자체를 우리 회사 내부 지침으로 삼아서 AI 거버넌스를 탄탄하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가치가 있고요. 물론 한 발 더 나아가서 인증까지 받으면 고객이나 규제기관에 우리는 이렇게 투명하고 안전하게 에이아이를 관리합니다 하고 보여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증표가 되는 거죠.
시작이 막막하게 느껴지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 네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IT 보안, 데이터, 법무팀 같은 여러 부서의 전문가들을 모아서 작은 팀을 하나 만드세요. 둘째, 지금 우리 회사의 현주소와 이 표준이 요구하는 것 사이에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분석하는 겁니다. 셋째, 리더십을 포함한 여러 사람들의 지지를 얻어내고요. 마지막으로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목표로 현실적인 실행 계획을 세우는 거죠. 생각보다 할만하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노력을 왜 해야 하는지, 그러니까 ISO 사이천일을 잘 따랐을 때 우리에게 돌아오는 실질적인 이점들이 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점은 아주 명확합니다. 이건 단순히 위험을 피하는 수비적인 전략이 아니에요. 오히려 고객이나 투자자로부터 신뢰를 얻고 앞으로 쏟아져 나올 AI 관련 규제에 미리 대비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점하고 우리 제품이나 서비스의 품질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아주 적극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씨티오의 말이 정말 핵심을 꿰뚫고 있어요. 우리가 고객이나 파트너에게 저희 ISO 사이공공일 준수합니다. 이 한마디를 하는 순간 그들이 가질 수 있는 수많은 의심과 질문들이 한 번에 해결되고 엄청난 안정감을 준다는 거죠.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표준 이제 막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 말은 뭐냐? 지금 이걸 먼저 도입하는 회사는 시장에서 완전히 차별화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아, 저 회사는 책임감 있는 혁신을 하는 곳이구나 하는 강력한 이미지를 남들보다 훨씬 먼저 선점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데이터로 기록되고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는 시대, 바로 이 AI 책임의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여러분의 조직은 과연 되어 있으신가요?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